자, 지금은 서울 경기 처마 차양을 직접 시공해 드리기 위한 기성 제품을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성 제품은 이렇게 45cm, 이렇게 보시면 45cm 벽에서 나오는 사이즈 말합니다. 이렇게 45cm가 있고요. 또 이렇게 벽에서 딱 붙여서 60cm가 나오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설치하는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층이나 이런 데는 82cm 저렇게 115cm 저렇게 설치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가장 많이 나가는 60cm를 위한 조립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설명하면서 조립해 보겠습니다. 물론 직접 하신다 그러면 택배를 통해서 보내드리기도 합니다만, 이번 영상은 저희가 왜 저렴하게 가서 시공해 드릴 수 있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기성 제품이 좋은 점은 이제 가면 사이즈를 딱 재서요, 바로 현장에서 절단해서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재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조립 기성 제품 아닌 주문 제작 제품보다 한 30-40%는 저렴하게 설치해 드릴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어디에 시공하나요, 이거는?
좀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는 데가요, 이제 반지하에 막 비가 오면 많이 창으로 둥치잖아요.
네.
반지하, 그 다음에 1층,
네.
조금 낮은 2층, 2층 같은 경우는 거의 창틀에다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사다리만 놓고 할 수 있는데 반지하나 1층 이런 데가 이 제품은 가장 저렴하다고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그런 분들께서 설치를 원하시면 저희한테
그러면 이건 어디, 뭐 네이버에나 검색창에 다인공사 치면 나오나요?
예, 다인공사 네이버 검색하셔도 되고요.
네.
또 유튜브 채널에 다인공사 검색하시면 이런 영상을 앞으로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이제 반지 하나 1층 같은데 가서 한 번에 가서 설치할 수 있는 데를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 재료를 한꺼번에 차에 미리 가지고 가서 사이즈 재서 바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이 자재 자체가 미리 대량으로 수억을 들여서 뽑아놓은 것 때문에요. 금액을 뽑아놨기 때문에 일단 저렴하고요.
네. 네.
또 그 다음에는 이걸 가서 사이즈 재고 왔다 갔다 하고 공장에서 만들고 또 왔다 갔다 이러지 않고 가서 한 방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타 업체보다는 반지하나 1층 같은 경우는 거의 50%까지 저렴하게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50%까지나요?
예, 예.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경기도 하남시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뭐 서울, 경기, 인천 분들께서도 반지하나 1층에 계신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저렴하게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현장에 가서 1층에서 사이즈 재고 이렇게 바로 설치를 합니다.
아, 그러면은, 뭐, 시간은 대략적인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한 개당 뭐 한 1시간 잡고 이제 개수에 따라서 좀 더 덜 나겠죠.
네. 사무실 안쪽 공장입니다.
저희가 이 일을 지금 5년째 해하고 있어요.
아, 네.
지금은 이제 많이 자리를 잡혀서요.
네.
아시는 분들이 소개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은 렉산 뭐 차양도 전문이지만은 다인공사 치면 또 방충망도 많이 하시던데요.
예, 방충망도 이제 뭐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방충망도 많이 하고요.
예.
뭐, 방충망은 뭐, 현관 방충망 등 모든 거 다 하나요?
네, 현관 방충망 여러 가지 뭐 사시 관련, 방문 관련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여하튼 뭐, 렉산이나 차양, 방충망은 다인공사 하여튼 검색하고 하면은 다 가능하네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돌출 60cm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뭐 기성품이 아까 말씀대로 45, 60 많이 하는가 봐요.
예, 예, 예.
네.
이 제품이 설치를 딱 해놓고 나면 타 제품보다 이렇게 굴곡이 많이 주문 제작 제품이 이렇게 지지 않습니까?
네네.
그 제품보다 이게 모양이 디자인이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좀 사이즈가 크죠?
네네.
예. 빌라 4층에 설치할 건데요.
아, 그렇습니까.
4층 아래로 전체 그
아,
벽돌 매지가 오래 한 40년 되다 보니까 오래돼서 아래쪽으로 이제 장마철에 비가 뭐 한 4, 5일만 와도 전체적으로 창문적으로 비가 샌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제일 위에 층에다가 이것만 설치해 놔도 밑에는 이제 거의 비가 안 들어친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네. 어떤 데 보니까, 경기도 광주 이런 데 가보니까, 뭐, 빌라 이런 데 보니까, 그, 렉산 있는 거 1, 2, 3, 4층, 5층까지 다 돼 있더라고 보니까요.
예, 예. 이렇게 몸체 조립은 거의 완성돼 가고 있고요.
네,
제가 잠깐만 다른 거 가져와서 설명 좀 드릴게요.
네, 네.
이 제품은 이제 주문 제작 제품입니다. 굴곡이 이렇게 창문들 이렇게 빌라들 많이 보면 이렇게 많이 돼 있죠.
네네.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사이즈 재고 저희가 공장에서 이런 제품도 다 설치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거는 이제 창문에도 많이 설치할 수 있고요.
아, 네.
이 제품은 이제 색깔이 하늘색, 브라운 색깔, 투명 색깔, 그린 색깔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
네네. 네네.
프레임 색깔은 화이트, 블랙, 그 다음에 실버, henkel, 이렇게 화이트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네네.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 이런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네.
또 옆에 모양은 이 옆에 막을 수도 있고요. 안 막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앞에 물받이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 선택에 따라서 이제 가격은 좀 달라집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이제 현장에서 가서 한 방에 가서 설치할 수가 없죠.
네네.
사이즈를 저희가 가서 재야 되고 공장에서 다시 만들어서 가야 되고 또 다시 공장에서 설치를 해야 가야 되고 그래서 인건비 상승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뭐 이런 모양이 이쁘다고 하면 이런 모양도 다 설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은 이 제품을 설명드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돌출 사이즈가 이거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 예. 네네.
45, 뭐 60, 82, 115 등 네 가지 정해져 있고요.
네네.
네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서 자기가 벽이 얼마나 나오게끔 해야 되는가 생각하셔서 문자로 말씀해 주시면 가로 사이즈는 뭐 약간 적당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네.
가서 이제 저희가 뭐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네.
재료비는 뭐 조금 차이 난다고 얼마 거의 안 나니까요.
예, 예.
그 창틀 안쪽에서 사이즈만 재주시면 됩니다.
음,
밖에서 사이즈 재기 힘들지 않습니까?
네네.
집 안쪽에서 창틀만 재주시고 이것만 선택해 주시고 색깔이 이거는 틀 색깔이 한 가지 뿐입니다.
아, 네네.
예, 한 가지 뿐이고요.
네.
자, 렉산 색깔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그린 색깔이 있고요.
요 안에 그린 색깔이 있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브라운 색깔이 있습니다.
브라운 색깔이 있고, 예.
예. 딱 두 가지 뿐입니다.
예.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보통 뭐, 빌라 같은데 아파트로 하시면은 브라운이나 그린 색깔이 다 거의 다 맞잖아요. 색깔이.
요즘 저 벽돌 색깔이 거의 이 브라운 컬러가 많고요.
예. 네네.
옛날에는 그린 칼라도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브라운 칼라도 좀 많이 하십니다. 이 브라운 칼라가요, 이 갈색이라고 하죠. 이 브라운 칼라가 쉽게 뭐 어둡게 보일 것 그렇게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이렇게 다 투명하게 보입니다.
네.
이게 보시면 다 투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네요.
예, 예, 이 칼라도 아주 예쁩니다.
밖에 다 보이네요. 예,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아마 고객들이 가격을 보통 창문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렇게 기성품은 얼마나 받나요?
예.
시공비 포함해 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저렴한 게 반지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1층이겠죠.
네네,
시공의 그 난이도에 따라서요.
네네.
뭐 반지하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렇게 45 돌출이죠.
세로가 45에, 예, 돌출 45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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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에, 네.
예, 예, 벽에서 나오는 사이즈를 말한 겁니다. 45나 60 정도 하시고, 이제 가로가 보통 뭐 창틀 사이즈가 뭐 한 1700에서 한 2000 정도 됩니다.
아, 두 개니까 보통 한 800이니까 1600, 1700 되겠네요. 예, 창틀 사이즈가.
예, 예, 가로 사이즈.
예, 네.
이 정도 기준 잡으시면 이제 하나 정도 이렇게 하시면 거의 한 20만 원대.
아, 저렴하네요.
예. 근데 이렇게 기성품 이렇게 이걸로 생각하면 도저히 그 가격은 안 나오죠.
음. 네, 새로 공장에 가서 제작해야 되니까.
가서, 예, 예, 가서 사이즈도 재야 되고 또 공장 만들어서 또 가고 시간적인 거 재료비 따지면 누가 뭐 5만 원 뭐 벌자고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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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한 번에 가서 하고 당연히 이제 개수가 두세 개, 서너 개 이렇게 되면 더 저렴해집니다.
음, 아, 또 비용이 더 다운되네요.
예, 예, 예. 제가 오늘은 이게 이제 왜 기성 제품이 대량 생산된 기성 제품이 저렴하게 설치해 드릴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다고 저희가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 계단이고 테라스고 큰 차양 렉산도 많이 합니다.
네.
저희가
망치질 해도 이게 관계가 없나? 이게 강도가 이거 좀 센가 봐요.
예, 이거 뭐 아무리 두드려 펴도 이거 뭐 유리보다 한 200배가 강한, 예, 이게 사람이 올라가서 뛰어도 안 깨집니다.
어, 와, 강하는가 봐요. 이게, 어, 어, 튼튼하네, 그러면요.
이게 뭐 20년, 30년 가도 위에서 뭐 엄청난 충격을 가하기 전에는 깨지지 않습니다.
네.
이게.
어, 아,
창틀도 보호되고 창틀 실리콘이 보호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오래 사시고 자기 자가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네요.
이제 특히 이제 반지하 계신 분들은 장마철에 막 문을 환기를 안 시켜버리면 안에 습기 차고 곰팡이 차고 벽지가 더러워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비가 또 쏟아지고 그러니까.
예, 근데 이 제품 설치해 놓으면 비가 와도 문을 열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 문 안 열어놓고 하면 습기가 엄청 찹니다.
음, 맞습니다. 밑에 그 빗물 바지 그런 내용인가 봐요, 이거는.
예, 빗물받이.
빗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게끔.
이거 창문에는 거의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제품이 크기 때문에 앞에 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두꺼운 걸 썼습니다.
네, 음, 아, 그런 또
이게 지금 4500으로 가로 사이즈 4500으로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4,500 굉장히 큰 거네요.
예. 이 바 자체가 제일 큰 게 4600까지 나옵니다.
아, 뭐 최고 크다고 봐야 되네, 이거는.
예.
네.
요즘은 시대가 유튜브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지방에서도 많이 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뭐 서울 경기만 가는 게 아니고 지방에서 뭐 창문이나 뭐 1층, 2층 이런 데는 보통 한 4개 이상만 뭐 빌라나 전원주택 자체하신다면 지방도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예. 사장님 작업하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숙련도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조립하시네요.
예. 지금 저희는 이 칸을 좀 세밀하게 지금 보통 막 60 정도 돼야 되는데요.
네.
세밀하게 넣었습니다.
네. 네네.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현장에서 이제 직접 해서 예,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껴서 이렇게 해서 현장에 거의 따라서 이렇게 조립하면 됩니다.
네. 네, 현장 상황에 따라서 또 조립해야 되는 거, 그런, 이렇게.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런 주문 제작 제품이 있어요.
네.
다양하게.
네.
저희 제품이 아닌 다른 데서 이제 이런 게 많이 설치되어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많이, 네.
있는데도 손님들께서 이제 몰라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제품이 이제 좋아서 하신 분들도 있겠죠.
네. 네.
근데 저희 제품이 모양도 보면 전혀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네네.
이 제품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캐노픽스 제품을 유사해서 만들었거든요.
아, 네. 아, 계속 픽스 돼 있네요. 네.
예. 그래서 이 제품도 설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이 제품은 이제 워낙 좀 고급스럽고 단가가 이제 거의
네.
저희 제품에 비하면 더블 가격이기 때문에 좋은 전원주택, 뭐 고급주택에는 이런 제품들도 설치해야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요즘 서울 경기에 보시면 워낙 빌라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래된 빌라들, 그런 데는 뭐 20만원대 이렇게 해갖고, 예, 설치하면 아주 좋습니다.
네네. 저렴하네요. 네.
근데 뭐 이런 제품 하나 설치하려면 보통 뭐 50만원대 그렇습니다. 40, 50만원 타니까 두 개만 해도 뭐 80만원, 100만원 넘어가지 않습니까?
아, 가격 차이 많이 나네요. 네네. 네.
이 제품은 예를 들어서 한 세 개만 해도 거의 50만원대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반지하나 뭐 1층 같은 경우는. 근데 3층, 4층 이런 데는 외벽에다 설치할 때는 이제 스카이차를 불러야 되고요.
아, 예.
창틀에다가 설치하면 안에서 문짝을 다 빼고 집 안쪽에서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집 안에서도 가능하네요.
예. 이 빌라 같은 데 많이 다니다 보면 이게 창틀에 딱 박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창틀에다 딱 박히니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네네.
이렇게 날개를 떼갖고 설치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요. 고객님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선택을 하셔서 다시 말씀드리고 싶으면 이 제품은 반지하나 1층에 아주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네. 네.
왜냐하면 한 번에 가서 그냥 바로 사이즈에서 그 현장에서 바로 차에 좀 모든 걸 다 장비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가서 바로 설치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하튼 간에 그 검색창에 다인공사 치면은 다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예.
네.
그 유튜브 채널을 이제 뭐 작업 영상을 많이 올릴 건데요.
네.
유튜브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을 보시고 참고해 보시고, 예. 제발 이제 주문하실 때는 그 집안의 사진을 밖에서 멀리서요 찍어서 딱 먼저 문자로 보내주신 후에, 예?
네네.
가로 사이즈를 창틀을 딱 이렇게 재서 가로 사이즈 보내주시고 또 수량 뭐 한 개 하실지 세 개 하실지 그것만 보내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벽에서 앞에 나오는 사이즈가 돌출 나올 사이즈가 45로 하실지 60cm로 하실지, 예.
돌출 부분. 예. 60을 하실지, 81을 할지, 115 그 다음에 있나요?
근데 창문은 대부분 45cm, 60cm 하시고 82cm, 115cm는 이제 출입문이나, 예, 현관문 이런 데 많이 하십니다.
예. 아, 네. 출입문이나,
이게 창문 쪽은 주로 이제 이 두 가지를 선택하셔서 알려주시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바로 보고 견적 내드리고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냥 무작정 전화 먼저 이렇게 하시면 서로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다시 또 해야 되니까 꼭 필히 이 사진 보내주시고 사이즈 문자 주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